어? 너무 어둡네요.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전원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.
치, 내가 왜 이런 일을... 아, 무슨 소리야? 아, 아, 누, 누구야? 사람 살려! 아, 아,
정말 도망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, 모리스?
에, 에, 에. 사람 잘못 찾았어. 나, 나 아니야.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.
<laughs> 그거 알아? 엘리사는 죽기 전에 너처럼 꼴사납지 않았어. 지하에 숨은 아이가 들키지 않도록. 네가 고용한 자객과 마지막까지 싸웠지. 엘리사의 목걸이야. 너와 엘리사의 사진이 들어있지. 네가 선물한 건데 잊은 건 아니겠지?
이건 말도 안 돼. 이건 가짜야. 이건 분명.
네가 고용한 자객이 없었을 텐데. 그렇지? 정말 그녀를 사랑한 적이 없었나, 모리스? 대체 왜 그녀를 죽였지?
아니, 진정해. 내 말 좀 들어봐. 엘리사에게 우리 관계를 비밀로 하라고 했었어. 돈도 엄청 줬다고. 근데 끝까지 아이를 낳을 줄 몰랐어. 어, 어, 안 돼, 제발. 원하는 게 뭐야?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게.
그 돈은 너나 갖고 지옥에 가서 평생 반성해!
어, 어.
난 폰타의 특별 순찰대 대장 슈브르즈다. 모리스, 널 엘리사의 살해 용의자로 체포한다. 너 역시 체포한다. 소품관리 베로니크. 아니, 두 번째 화승총 사수라고 불러야 하나?